십계명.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살 땅을 약속해 주셨어요. 하지만 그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우선 하나님의 법부터 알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모세를 산으로 불러 40일 동안 하나님과 같이 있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돌판 두 개에 십계명을 새겨주셨어요. 십계명은 우리가 지켜야 할 10가지 법이에요. 하나, 하나님만 섬겨라. 둘, 우상을 섬기지 마라. 셋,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마라. 넷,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다섯, 부모를 공경하라. 여섯, 살인하지 마라. 일곱, 간음하지 마라. 여덟, 도둑질하지 마라. 아홉, 거짓말하지 마라. 열, 남의 것을 탐내지 마라. 예수님의 말씀, 너희는 내 계명을 지키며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레위기 22장 31절.